이 이상 뭘 더 죽이면 되는 거지? 오랜만에 끓어오르는데 끝장내주지. 빌어도 소용없어. 죽음으로 갚아라. 진지하게 남김없이 끝내주마.
조금은 쓸만한 녀석인데.
제물이 되어라. 빌어도 소용없어.
받아들여! 다음 생에서 보자!
일격에 어설프군. 또다시 파멸이다. 가소롭군. 다음 생에서 보자. 어설프군. 어림없다. 제물이 되어라. 진지하게 빌어도 소용없어.
그 힘으로 후회는 마라.
일격에 딱 다음 생에서 보자.
내게 덤빈다고.
가소롭군.
나타, 여긴 어쩐 일이야?
뭐야, 이세아인가? 치, 뭐하러 온 거냐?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쪽은 좀 어때? 작전은 잘 되고 있어?
응?
아, 이쪽은 꽤나 골치가 아파. 특경대 대원들이 이상하게 날뛰어대고 있거든.
그딴 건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고. 귀찮게 굴긴.
아니, 그럴 순 없지.
아, 이, 이 자식!
생각보다 간단하잖아. 정보랑은 다르군. 이렇게 쉽게 마음을 열어줄 줄은 몰랐는데.
야, 이 녀석. 이세아가 아니군.
정답이야.
그 검은색 갑옷은 특경대인가?
반가워, 늑대개 팀. 원래는 좀 다른 형태로 만나고 싶었는데 아쉽게 되었어. 너희랑은 마음이 잘 맞을 것 같았거든. 그래도 어쩌겠어? 내가 맡은 임무가 있으니. 질질 끌지 말고 본론으로 넘어가자고. 화이트팽의 블랙박스는 어디에 있지?
네 녀석, 특경대가 아니군.
어우, 이번에도 정답이야.
그래, 정답이라고? 그거 기쁜걸. 그럼 정답을 맞춘 상품으로 네 목숨을 내놓으시지. 아주 조금 즐거워졌어.
분명해.
힘을 느껴다시 제물이
후회는 마라.
야!
되어라.
상당한 실력이군. 점점 더 너희들이 마음에 든다.
예. 빌어먹을, 생각보다 깊게 찔렸는데. 넌 뭐야? 썩은 늑다리의 똘만이냐? 하필 이사에 낯짝을 하고 다가오다니.
<laughs> 사람을 잘못 골랐어. 난 지금 그 자식들의 얼굴만 봐도 화가 치밀어 오르거든. 뭐 하고 있어? 얼른 덤벼! 그 망할 갑옷자로 썰어줄 테니까!
이런 이런 이런. 전면전은 특기가 아니라서 말이야. 이번에는 서로 인사만 해둔 셈 치자고. 내 소개를 하자면 언터처블. 그렇게 기억해준다면 고맙겠군. 너희를 위한 절망의 이름이 될 테니 말이야. 그럼 다음에 또 보자고.
스텔스.
항상 시시.